전국 평도공 중시수 사십만 종인 대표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에, 오늘 에, 전라남도 광주에서, 경상도 달성에서, 충청도 당진, 서산, 강원도 에, 영월, 에, 속초, 전국 방방곡곡에서 오늘 이렇게 많이 왕림해 주셔서 우리 선주님의 축복을 받는 시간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육개지파 회장들은 오늘 나눠드린 그 환영사를 읽어보시면은 에, 그동안 올 한 해 동안 우리 종중 발전을 위해서 에, 오늘 이 집내 모든 홀기를 맡아서 오늘 평도공을 주관하는 지평공 수석 에, 효석회장님과 또 환용공 섭회장, 양도공 학준회장님, 경절공 용철 회장님, 첨추공 월성회장님, 간무공 인규 회장님, 예, 열심히들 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오늘 또 우리 시향을 준비하기 위해서 한 달 전부터 불철주야 예, 여러분들 천 명 오늘 참석을 해주셨는데 살림을 도맡아서 해주시는 병문 사무총장에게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원로 에, 상덕효 병갑회장님, 또 병길 고문님, 기석 고문님, 에, 종관 에, 고문님, 에, 그 이외에 육파 지파 회장님 원로 여러분들이 우리 종중을 잘 지도해 주셔서 오늘날 이 종중이 이렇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원로 에, 우리 고문님 백 세, 천수, 천수는 백삼십 세라고 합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선조님 축복을 누리도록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종중은 이 지금 앞뒷산이 이제 올 한해 골프장이 착공될 세계에서 열 번째 가는 엘피지에이, 피지에이 골프장을 예, 만드는 그 공사가 오십 년 숙원 사업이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이 모두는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 종현님들의 소망과 모든 바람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선조님은 에, 지금 이천십칠 년 남한산성 영화를 거의 유튜브를 통해서 사천만이 다 봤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 선조님의 구국 역사와 또 올해 명곡 에, 석정 선조님이 에, 충북 청주 문화재로 에, 발굴을 해서 집행부에서 에, 많은 작년부터 노력을 해서 지정 문화재로 받았습니다. 또 특별한 것은 우리 평도공 중시수 형님이신 덕성공 회장님, 우리 선조님 묘소가 실존했었는데 작년부터 집행부에서 충청북도 청주 대일리 거주하는 경절공 종인 여러분들의 협조 가운데 묘지를 다시 실존 묘지를 찾았습니다. 찾아서 올해 시월 일일 날 묘지를 조성해서 육개 집회와 그날 윤기 회장님도 같이 동참을 하셔서 에, 역사적인 참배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내년 에, 전서공, 문정공 시향 후에는 덕서공 선조님 묘소도 한번 우리 중인들이 찾아오시는 것도 큰 뜻있는 일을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그런 행사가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중인 여러분들이 전서공, 문성공 에, 참배하시는 김에 또 명길 선조님과 석정 선조님 역사도 손자, 손녀, 며느리, 딸 전부 참석해서 역사를 잊지 않는 우리 후손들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특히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 경기도 특히 집행공이 제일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또 따님, 손자, 손녀, 며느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여성들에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교육을 시켜야 우리 선조님들이 훌륭한 제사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 우리 집행부에서는 에, 이천십육 년부터 남녀노소 차별 없이 더 이렇게 에, 많은 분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쪽에 아헌관 사진들 따서 빼고 한번 저쪽에 네, 아, 안 거죠?
내년에는 손자, 손녀, 며느리, 따님 다 이렇게 참석해서 우리가 본시한 우리 중시조 평도공 선조님의 위대한 후손이라는 것을 교육을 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 축복받는 시간 되시고 얼마나 이렇게 야, 음력으로 할 때는 눈비가 오고 추웠습니다. 작년부터 이렇게 양력으로 하니까 예, 선주님도 얼마나 오시는 길도 편하실 거고 우리 후손들도 이렇게 많이 모이니까 좋습니다. 그래서 매년 꼭 예, 평도공 이 시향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예, 전승 개성 발전시킬 수 있도록 종인 여러분들이 꼭 많이 예, 선조님을 빛내주시기 위해서는 제사에 동참하셔야 됩니다. 우리 제사에 동참하지 않는 종인은 종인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 신자나 불교 신자나 통일교 신자나 모두가 우리 여기 이 자리에는 함께했습니다. 보이는 부모님에게 효도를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부처님을 공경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뿌리가 시조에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천 명 가까운 우리 종인들이 뜻을 같이 했습니다. 가시는 모든 종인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선물을 선조님께서 하사하시는 선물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각각 다 받아가시고 축복받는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